이렇게 많이 나와. 얘 좀 봐. 아,
우와. 우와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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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볼게요, 볼게요. 우와. 토마토 엄청 많이 컸다. 우와.
우와.
<laughs> 숲이 됐어, 숲이 됐어. 우와. 토란도 엄청 많이 크고, 부추도, 대파도, 성현이도 많이 컸네.
대파 좀 봐. 아빠, 그러면 얘는? 얘는?
어, 어, 방울토마토 이거, 방울토마토. 열매 열었어.
어, 진짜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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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네 개, 아니, 다섯 개.
우와!
하나, 둘, 셋, 넷, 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, 스물여섯, 스물일곱, 스물여덟, 스물아홉, 삼십, 삼십일, 삼십이, 삼십삼, 삼십사, 삼십오, 삼십육, 삼십칠, 삼십팔, 삼십구, 사십.
마흔 개나 열었어?
어, 사십 개.
우와.
그러면,
호박은? 호박은?
호박?
응.
안 보이는데, 호박은? 꽃, 꽃을 찾아야 돼.
어.
호박 꽃을 찾아야 돼.
저 꽃을 찾아야 돼.
꽃, 여기서 본 것 같아.
저기 하나 열었다. 근데 왜 시들지 시들었지?
아빠, 여기, 여기 두 개, 두 개인데? 하나, 두 개, 두 개.
어, 그러네. 열었다. 그치?
할아버지 대단하다.
그러게 할아버지 대단하시다.
어, 여기도 있어!
또 있어?
뒤에.
<gasps> 그러네. 우와, 마흔 개도 넘는데?
자, 이제 내가 칼로 잘라볼게.
음, 이제 성현이가 심을 거야? 어어, 그렇게 위험하다. 그건 아빠 해줄게. 아니야, 성현아. 이대로 심어도 돼.
왜?
이대로 땅속에 심으면은 땅속에서 그 과육은 이게 물러가지고 없어진 다음에 씨가 이제 될 거야.
어. 응.
어, 손 하지 말고. 위험해, 위험해, 위험해.
잘라갈 거야.